세상의 모든 술 Drunkard입니다. 오늘은 등촌 칼국수에서 청하 한 잔 했습니다. 잔을 들면 먼저 차가운 공기처럼 깔끔한 첫맛이 들어옵니다. 목 넘김은 부드럽고 은은한 단맛이 뒤를 받쳐줘서 샤브샤브 국물의 개운함과 아주 잘 어울립니다. 청하는 롯데칠성이 만든 대표적인 냉청주 브랜드로 보통 알코올 십삼 도 제품이 표준입니다. 제조 방식은 저온에서 한 달가량 천천히 발효시키고 냉각 여과 등으로 쓴맛과 알코올 냄새를 제거해 깔끔한 맛을 내는 정제된 공정을 거칩니다. 이 때문에 시원하게 차게 마시면 특유의 깔끔한 풍미가 잘 살아납니다. 원료는 국내산 찹쌀과 누룩을 사용해 쌀의 단맛과 부드러운 질감이 살아나는 편입니다. 그래서 독하지 않고 보급형 청주 같은 편안한 인상을 줍니다. 개운한 샤브샤브 국물과 청하 한 모금, 마지막에 칼국수 사리까지 넣어 국물의 여운과 청하의 부드러움으로 마무리하면 완벽합니다. 담백한 국물에 깔끔한 한 잔, 오늘의 등촌 칼국수 청하 추천합니다. 더 많은 술 이야기와 세계의 멋진 바, 그리고 양조장을 만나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취해보시죠.